그다음에 제가 경기도 농업기술원장님 할 때 좀 건너뛰었는데 그 아까 씨이에스에서 혁신대상 받으신 거 있잖아요. 근데 지금은 우리가 농업위성 정보를 유럽 거 가져다 쓰시는 건가요? 마이크 대고 말씀해 주세요.
예, 업체 세팜에서 이제 그 위성 정보는 가져오는 거고요.
예.
그걸 활용을 해서 그 지금 현재는 이제 벼농사를 주로 하고 있는데요.
네.
벼농사 지역의 그 사진을 어 분석을 해가지고 작황이 현재 어떤 상태인지 그런 것들을 이제 판단한 다음에 그 판단에 따라서 이제 그 지역의 농가들한테 어떤 어떤 작업을 하셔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제 통보해 드리고 있는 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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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우리가 우리 농업위성을 올해 쏘잖아요.
네네.
그럼 우리 농업위성을 통해서 정보가 지금 받으신 정보보다 훨씬 그 빈도도 그렇고 해상도도 높아질 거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경기도에서 지금 말하자면 적용해 보신 것이 더 발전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는 거거든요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지금은 혁신상 받으신 건 훌륭한 일인데 어, 지금은 유럽 거 위성 정보를 받으셔가지고 그걸로 한번 적용을 해보신 거고, 이제 우리 농업, 농림위성 가지고 정보를 받아서 더 품목도 확대될 것이고 어떤 것이 더 개선될 수 있겠다.
네네.
이거를 좀 우리 경기도 농업기술원에서 그 좀 알려주셔야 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, 부탁드립니다.
네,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
네, 다음으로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장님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.
네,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장 조은입니다. 늘 현장과 소통해 주시는 장관님께 감사드립니다. 보고드리겠습니다.